도화지와 그림, 시 남은 박완신. 도화지가 있어야 아름다운 그림 그릴 수 있듯 깨끗한 도화지를 먼저 갖다 놓고 그림을 그리자. 가을 하늘 아래 선한 열매 맺는 빛난 삶의 그림을. 삶 속에서 도화지 그림 같은 법률책도 있고 유언장 같은 부모 자식 간의 언약도 있다. 그 유언장은 법을 넘은 사랑의 약속 아닌가? 믿음, 도덕, 정의로 물든 삶의 그림 그리자. 세상 다스리는 법은 범법자에게 필요한 그림. 죄 지은 자 참회하고 바른 삶의 그림 그리자. 너와 네 자손에게 복이 있을 것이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준 하늘의 언약, 430년 후 모세에게 준 십계명, 그 율법 너머 하늘의 언약, 약속 믿고 굳게 서자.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진리 영혼에 깊이 새겨 죄인까지도 용서하고 생명 구원의 역사 이룬 십자가 주를 바라보며 복음의 빛 밝게 비추자. 이 시는 저자 박완신 시인이 장로로 섬기는 소망교회 새벽기도에서 김경진 담임 목사님 설교 말씀 갈라디아서 1장의 3절까지 듣고 은혜 받은 가운데 갈라디아서 전체를 통독하며 지은 시입니다. 배경음악으로는 생명길 꿈꾸며 박완신 교수 작사, 최영섭 선생 작곡, 임청화 교수 소프라노가 예술의 전당에서 연주한 성가곡입니다. 이 곡은 소망교회 목회 비전인 복음의 생명으로 아름다운 세상을 여는 성령의 교회 의미 담아서 제가 작사한 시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의 시 잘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한 삶 이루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